또 지금 선물했습니다.
어, 드디어 왔나요?
네.
이거 한 지금 한 열, 어, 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한 열흘 정도 왔, 열흘 정도 걸린 것 같아. 이게 지금, 이게 누구 거지?
또 할 거.
이게 또 할 거고, 이거, 와, 아, 근데 우리 그때 만든 거 확실히 틀리긴 틀리다, 이게.
또 지 거. 응. 응.
그치? 어? 확실히 틀려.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뭐.
아니야, 진짜 확실히 틀려. 한번 봐봐. 장난 아니야. 어, 거울, 어.
얘는 좀 작은데 얘는 비싸.
얘 조금 비슷한 것 같기도 하다, 근데. 우리, 근데 이거 포장해야 되잖아.
응.
그때 포장지 아빠가 사놨어. 줄게. 기다려봐. 어, 사놨습니다. 어, 어, 뭐야?
헤.
색깔 똑같아.
어?
이거는 이거 하면 되고, 이거 이거 하면 되겠다.
네, 나.
그치?
우와. 우와.
나 딱 붙여.
나 엄마 보조로 도와줄게.
서에서 뭐해?
유튜브. 하지 마.
자, 이거 선물은 우리 때마침 내일 학교 안 가는 날이잖아요?
응. 응.
그렇지? 아, 내일 바로 주러 가자. 알겠지?
응.
이거 선물은 내일 바로. 그리고 따뜻이 내일 우리가 가는지 모르니까 서프라이즈로 생일 선물 몰래 전달해 주러 가자. 어때?
오케이.
어. 근데 어떻게 몰래 가지?
음, 택배요. 택배 안 시켰는데 하고 나갔더니.
아, 요즘엔 택배로, 택배 이거 안 하지 않아? 그냥- 그냥 뭐, 배달이요, 이거는 배달이요.
아, 택배요나 배달이요나 똑같잖아.
그래? 아, 요즘엔 택배, 택배 그냥 놓고 가서. 퀵이요. 어, 괜찮은데? 퀵으로 하자, 퀵. 어.
귀여워.
하이바 쓰고 가야 돼 그럼 오토바이. 헬멧 있어?
있잖아, 우리 자전거 헬멧.
헬멧, 헬멧 있잖아. 어, 자전거 헬멧이라도 쓰고 가자.
그거랑 마스크 쓰고 가면 돼.
어, 마스크 쓰고. 딱이다. 됐어.
야, 근데 아빠가 해야 되냐?
왜?
나, 내가 하면 어른인 거 들통나잖아.
아빠가 하면은 오히려 무서워할 수도 있어. 아빠가 문도 안 열어줄걸? 그러지 않을까?
들통나, 근데.
모르는 아저씨가 문 열어달라고 하면 안 열어줄 거야? 너?
어?
모르는 아저씨가 문, 하이, 얼굴도 안 보이고 마스크 쓰고 있는데 문 열어달라고 하면 열어줄 거야?
그죠?
보자마자 알걸, 근데?
응. 띵동 누 띵동 누르자마자 어 누구지?
아, 예전에 이럴걸?
어.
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하이바랑 마스크 쓰고 퀴기 한번 해보자.
그래.
응.
또또 니네 생일 선물 주러 떠나보겠습니다.
네. 여기.
헬멧.
어, 헬멧하고, 헬멧하고 마스크.
나 이건 근데 너,
아, 이건 아빠가 차에다 실을게. 이따 차에서 내리면서 쓰자.
응.
그래, 마스크 하고, 이렇게 마스크 하고, 마스크 하고, 헬멧 쓰면은 약간 그럴듯하지 않을까, 이렇게?
거꾸로 했어.
어?
거꾸로 했다.
이거 앞이야, 이게.
이렇게. 가자, 가자. 가자.
응?
가자.
고고.
고고씨.
자, 뚜아뚜지네 도착했습니다. 지금 변장 중입니다.
그, 음료수 배달이요 하면 돼.
음료수 배- 퀵, 퀵 안 하고 음료수 배달 한다고?
음료수 배달이요.
음, 음료수 배달이로 할 거야?
응.
선물은 어디, 어디다 놨어?
선물?
어, 가방 있어?
내 가방.
자, 그, 아, 그러면 이거 하나 들어야겠다. 이거. 때마침 또 이렇게 빵을 샀는데. 배달이요 이러면 되겠네. 자, 연습 한번 해봐요. 똑똑똑 하고.
어, 똑똑똑. 예, 저 이거 음료수 배달하러 왔는데요. 어, 저 음료수 배달하러 왔는데요.
무서워, 이렇게.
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어, 잠깐, 잠깐, 잠깐. 똑똑으로 하는 게 어때? 똑똑으로? 벨로 하는 것보다. 벨로 안 나요, 벨.
음. 배달이요. 누구세요? 배달이요. 왜, 웬일이에요? 뭐야?
어 뭐야?
누구세요?
아, 우리, 아,
갑자기? 갑자기?
예서, 예주가 배달하면서, 배달하는 사람으로 변장해서 왔는데, 예설이가 지금 뚜아 언니 이러면서 들어와 버렸네요.
아, 놀러 왔구나.
안녕.
와.
어, 어.
우리는, 우리가 왜 왔는지 얘기를 해주세요.
너네, 너네 핸드폰 가져와봐. 왜? 핸드폰 가져와. 핸드폰 가져와.
아, 어, 어.
핸드폰 가져와.
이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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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빼놨어요?
뭐예요?
이거 빼놨어요? 왜 빼놨지?
어, 왜, 왜 안 하고 있어, 진짜?
어, 어, 어.
이거 어떻게 하고 있어요?
어.
창피하게. 창피하게.
이거, 이거. 왜, 너네 그거 계속, 너네, 아니, 너네 그거, 아니, 너네 그거 계속 하고 있으면 불러인데.
어!
아, 너네 안 하니까 내가 가져야 되겠.
이거, 야, 야, 이거, 아, 이거 좀 전에 뗐어.
맞아. 어, 진짜요?
응, 뭘 몰랐어?
어, 진짜요?
좀 전에 뗐어. 진짜 진심.
진짜요? 진짜 진심? 어, 진짜 진짜.
당연하지. 이야.
자, 선물 전달식.
자, 이제. 자, 이 코카 이게 내 짱구.
자, 근데 대반전이 하나 있어요.
아, 진짜?
진짜 대반전이 뭐냐면은, 그거, 어, 키티, 키티 어딨어? 예주가 만든 키티.
응, 어, 어디?
예, 예주가 만든. 이거랑, 누가 키티에, 누가?
똑같아?
이거랑 너무 비슷해요. 이거 파, 뒤집어봐, 한번. 너무 비슷해. <laughs>
아?
와, 너무 예쁘다.
와, 이게, 어, 케이스, 뭐야, 이게 케이스 D.
조심해야 돼. 너 너무 예쁘다.
이게, 사고 싶어도 못 사요.
자, 이거, 이거 쭉 밀면 아래로 뺄 수 있어.
비싸서. 아, 아.
와. 이야, 이거 너무 비슷한 거 아닌가요, 이거 진짜?
그러니까, 너무 비슷하다.
예, 너무 비슷한데, 이거?
너무 비슷해.
아.
그러니까.
이거 쭉 밀면 할 수 있어.
자, 뚜지 거 보여주세요.
딴.
와,
이야,
거울, 거울.
도라에몽.
그거구나.
짱이다.
평생 이거 낄 것 같거든요.
그럼 평생 아이폰 13 미니를 쓴다는 거야?
어, 좀, 그, 그, 그,
응. 와, 이게, 와, 케이스가 엄청 튼튼하다.
예주도 되게 갖고 싶어 하는데
어, 왜 안 샀어?
에?
아빠 안 사줬어? 아, 아. 삼, 삼촌이 사줄게.
와!
자,
야, 스티커를 어떻게 이렇게 잘 붙였대? 어?
이거 진짜 케이스.
이거 껴줄게.
아, 진짜야?
이야.
빼줘, 이거 좀.
뚜지, 뚜지 것도 진짜 이쁘다.
오랜만에 빼.
자,
이야.
와우.
핸드폰이 틀려지네, 와.
자, 와, 와, 너무 예쁘다.
와.
농협
나 먹어.
이야.
와, 너무 예쁘다.
여보네. 와, 너무 예쁘다.
예콩아, 고마워. 아, 진짜. 얘들아, 고맙다고 해, 친구한테.
고마워. 고마워, 예주야. 이거 대신 이거 아이폰 줄게. 네? 아이폰.
예주는 핸드폰이 고장나서 예주도 바꿔야 돼.
쓰레기. 네?
예주 핸드, 어, 예주도 핸드폰 곧 바꿔야 될 것 같아.
나나나나나나.
자, 케이크도 사왔어요, 케이크도.
뭘로 바꿀 거예요?
어?
모르겠어.
야야, 야, 어깨 동무. 수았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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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다.
아, 케이스 바꾼 거 축하드리고요.
나, 나 있는데.
예주코니까 케이크도 준비했습니다, 케이크.
뭐야?
이거 고마워.
자, 케이크도 같이 좀 이따가 같이 한번 해볼게요.
나 여기 바나나도 있어. 아, 그리고 저희가 또 뭐 준비했거든요.
어? 뭐, 뭐 준비했어?
저희가 이거 초밥을 만들었어요.
우와.
초밥을 만들어.
우와.
일본에서 너 먹어라. 너도 이거 먹어라. 이거 연어.
내가 특별히 간장을 좀 많이 뿌렸거든.
이게 저, 저 세상 초밥이라고 먹으면은 저 세상.
나는 얘는 얘는 연어알 초밥이랑 계란 초밥이고 나는 참치 초밥이랑 연어알 초밥. 아니 나 배불러서 살아.
거절. <laughs> 거절 당했어.
근데 진짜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그지?
또뚜지 생일 선물 줬으니까 다시 케이크 할게요.
자, 그래. 다시 하자.
어 우정 반지.
시.
어 잠시만.
아, 맞다, 맞다.
잠 잠시만.
어.
우정 우정 반지.
선물도 있잖아. 어, 아, 이미 했구나. 우정반지도 샀어요.
와.
아 어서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우정 반지를 했어.
자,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뚜아뚜지.
뚜아뚜지 생일 축하합니다. 우! 우! 고마워요. 아, 오늘 너무 큰 선물도 주고, 어?
우리 사랑해 먹었어요.
아, 진짜?
이상하게 먹었어요.
자, 오늘 선물도 주고, 케이크도 주고, 너무 고마운데, 뚜아부터, 어?
아, 엄마야. 이 부분 먹으면 안 되겠다. 내 걷어내.
뚜아부터 한마디 소감 부탁해요.
생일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어? 뚜지, 그 다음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큰 선물 줘서. 예콩이 너 생일 언제라고?
12월 18일이요.
그래, 우리, 우리, 우리 그러면 12월 17일쯤에 여행 가도 돼? <laughs> 아, 농담이야. 농담입니다.
그때도 만날 거예요.
응, 맞아.
어? 예슬아, 예슬이 생일 선물 뭐 갖고 싶어?
혹시 핸드폰?
음, 라면 자판기? 한강 라면 자판기.
오,
옷? 오.
무슨 옷?
공주님 옷?
치마.
무슨 치마?
공주님 치마?
신데렐라.
신데렐라.
신데렐라.